자, 사 단원 네 번째 유형 사백구십팔 번부터 봅시다. 자, 절대값이 들어있으니까 절대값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여기 절대값 기호안이 영일 때를 기준으로 이렇게 경우를 나눠서 해결하면 된다고 했죠. 자, 그러면 첫 번째 x가 삼보다 작을 때는 자, 여기가 음수가 되니까 부호가 바뀔 거야. 이렇게 부호가 바뀌어서 나올 거고, 그죠? 자, 여기 있는 거 이항해서 이제 풀면 끝나는 거죠. 되나요? 어, 그러면 어, 왜 육이라고 썼지? 왜 삼인데? <laughs> 그죠? 어, 이항하면 어, 마이너스 육은 영 이렇게 되겠네. 자, 그럼 x는 마이너스 삼, x 마이너스 삼, x 플러스 이는 영 해서 자, x는 삼 또는 x는 마이너스 이. 그런데 삼보다 작을 때라고 했으니까 요건 안 되고 요것만 되는 거지. 자, 두 번째 x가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에는 얘가 양수니까 자, 그대로 나옵니다. 이거죠. 어, 그리고 이항을 해서 계산을 해주면 되겠다. 마이너스 십이는 영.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 한번 썼지만 그대로 나온다는 거 생각하고 이항해서 정리 바로 하셔도 되죠. 그지? 어, 요걸로 바로 나오면 돼. 자, 그 다음에 인수분해 어, x 마이너스 삼이구나. x 플러스 사고요. 자, 그러면 x는 삼 또는 x는 마이너스 사인데 당연히 얘 안 되고 요것만 되는 거지. 그지? 어, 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. 자, 둘이 더해서 정답은 일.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. 그죠? 자, 사백구십구 번 마찬가지. 자, x가 이제 경우를 나눠야 되겠죠? 요런 거는 이제 바로 x가 영보다 작을 때랑 두 번째, 자, x가 영보다 클 때, 요렇게 크거나 같을 때 요렇게 나눠주면 되겠고, 자, 써봅시다. x제곱 요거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십은 영 이렇게 될 거고요. 자, x 마이너스 오, x 플러스 사 인수분해 됐고요. 자, x는 오 또는 x는 마이너스 사인데 자, 영보다 작을 때라고 했으니까 요것만 해가 되고 얘는 안 돼요. 그지? 자, 그리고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대로 나올 테니까 그대로 써주시고요. 자, 그 다음 x 플러스 오랑 x 마이너스 사니까 자, 이번에는 x가 마이너스 오 또는 x는 사. 그럼 요거 안 되고 요것만 되겠다. 그치? x는 사만 되겠다. 그래서 정답을 쓰자면 x는 마이너스 사 또는 x는 사 요렇게 해서 정답을 써주시면 돼요. 됐죠?
오백 번. 자, 루트에 제곱이 돼 있네. 그럼 요거 없어지면서 얘 나갈 때 절대값 돼서 나간다고 했죠. 그러니까 요거를, 요거는 이제 그 제곱근에 어, 제곱되어 있는 거, 근호의 제곱, 근호 안에 제곱되어 있으면 자, 절대값이랑 똑같은 거다라는 거죠. 맞나요? 그럼 절대값하고 똑같은 거니까 이렇게 써놓고, 자, 여기는 일을 기준으로 첫 번째 x가 일보다 작을 때, 자, 여기 영이 되는 값 기준으로, 알겠죠? 자, 일보다 작을 때 그때는 어떻게 되죠? 어, 음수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x제곱 마이너스 삼이니까, 자, 정리합시다. x제곱 이쪽으로 우변으로 이항한 거야. 자, 이렇게 되는데 얘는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근의 공식을 써야 돼요. 어쩔 수 없이. 자, x는 자, 이분의 자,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, 요거 계산 따로 하라고 있죠? 일, 일은 일, 마이너스 사이시니까 플러스 십육. 그러면 루트 십칠이 되겠네. 그죠? 자, 근데 여기서 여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십칠을 이로 나눈 거. 이제 플러스인 경우에는 자, 요게 요게 사하고 오 사이에 있는 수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사 점 얼마라고. 그럼 우리가 빨리 계산하면 사 점 얼마에서 일 빼면 삼 점 얼마인데, 그죠? 그걸 이로 나누면 일 점 얼마 되는 거네. 그지? 일보다 큰 거 되는 거죠. 그지? 근데 일보다 작아야 되니까 얘는 아, 아니다. 얘는 안 되겠다. 그죠? 얘는 안 되겠다. 따라서 자, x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십칠만 해가 되는 거죠. 왜냐면 요거 둘 다 마이너스니까 이건 음수잖아. 이건 음수잖아. 그러니까 일보다 작은 거에 성립하겠죠. 그죠? 자, 요게 해가 되는 거고, 두 번째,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에는 자, 요게 양수니까 그대로 나올 거고요. 자, 우변으로 마찬가지 우변으로 이항해서 정리를 하시면 자, 인수분해가 되겠습니다. 그죠? 자, 인수분해 됐으니까 자, 답 써주면 되겠다. x는 마이너스 일. 그러면 요건 안 되죠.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요게 해가 되겠다. 그죠? 그러면 정답은 사 번에 있네요.